안녕하세요. 오늘은 전업 농부셨던 우리 어머니께서 알려준 큰 감자 수확을 위한 감자밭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이 큰 감자 수확을 위해서는 밭 만들기는 물론이고 씨감자 구입해서 수확까지 다양한 것을 이행해 줘야 되는데요. 오늘은 감자 재배의 출발이라고 할 수 있는 감자밭 만드는 과정에서 큰 감자 수확을 위해서 꼭 해줘야 될 이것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보통 감자는 크게 키우고 고구마는 조금 작게 재배를 해야지만이 상품성 있는 감자와 고구마를 수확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저 개인적으로는 고구마뿐만 아니라 감자도 조금 작게 키워 재배하는 편이에요. 그 이유라고 한다면 저의 경우에는 칼라 품종의 감자를 많이 심어 재배하는데 이 칼라 품종의 감자 같은 경우에는 생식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크게 키울 이유 없이 좀 작게 키워가지고 마치 포도알을 먹듯이 생식해서 먹곤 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칼라 품종의 감자가 아니라 하더라도 개인적으로 작은 감자를 간장조림해서 먹는 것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작년에 또 제 기준에 맞게 감자를 심어 재배했고 어머님이 다니시는 양로원에 갖다 드리기 위해서 포장까지 해가지고 갖다 드렸는데 어머님께서 이렇게 작은 감자를 수확했냐라고 하시면서 다시 큰 감자와 작은 감자를 분리해가지고 큰 감자만 가져가셨거든요. 그 정도로 연세가 있으시고 전업적으로 감자를 재배했던 어머니 입장에서는 감자하면 큰 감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감자를 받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작은 감자 같은 경우에는 좀 성의 없다고 생각하실 수 있어가지고 다시 포장까지 하신 것 같은데요. 이때 어머니께서 들려주신 큰 감자 수확을 위해서 밑거름, 말 그대로 밭 만드는 과정이 정말 중요한데 이때 넣어주면 좋은 것들이 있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가족을 위한 텃밭 가꾸기라고 한다면 물론 이렇게 작은 사이즈도 문제되지 않지만 혹시라도 판매 목적으로 이 감자를 재배하거나 또는 대부분의 물량을 나눔으로 진행할 경우라고 한다면 어머니 입장에서는 좀 큼직한 감자를 키워야지만이 받는 사람도 좋고 그리고 판매할 때 제값을 받고 감자를 판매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거의 평생 동안 전업 농부로 지내셨던 어머니께서 알려주신 큰 감자 수확을 위한 감자밭 만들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릴 건데요. 물론 이 중에는 화학비료에 대한 이야기도 포함되어 있는데 이 화학비료를 대신해서 사용할 수 있는 것도 영상 끝에서 알려드릴 거니까요. 올해는 저처럼 작은 감자가 아니라 정말 큼직한 상품성 있는 감자를 수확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고려해야 될 것이 감자는 가지과 작물이기 때문에 고추나 토마토, 가지와 같은 작물을 작년에 심었다고 한다면 올해는 감자밭으로 활용하기보다는 다른 작물을 심어 재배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 감자밭을 만들 때 확인해야 될 것이 있는데요. 감자의 토양산도 범위는 5.5에서 6.2 정도가 되거든요. 이 부분은 어머니께서 농지청에서 발간하는 작물별 비료 사용 처방이라는 게 있다 하더라고요. 감자 토양산도 범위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더 약산성인 상태였거든요. 저는 보통 6.5 정도로 생각했었는데 5.5에서 6.2 정도 범위이기 때문에 의외로 석회고토를 감자 심기 한 달 전부터 뿌려가지고 감자밭을 만들 이유가 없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보통은 석회하게 되면 칼슘이라고 생각하셔가지고 석회고토를 뿌려줌으로써 칼슘도 보충해줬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보통 석회고토하게 되면 토양을 개량해주는 그 효과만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칼슘제는 따로 보충해 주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다음은 어머니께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부분이었는데요. 바로 퇴비와 화학비료였습니다. 전문 농가였고 판매 목적이었기 때문에 퇴비와 함께 꼭 화학비료를 넣어줬다라고 하더라고요. 말 그대로 화학비료 없이는 정말 큼직한, 우리가 보통 시장에서 보게 되면 감자가 정말 큼직하잖아요. 그만큼 큼직한 감자를 수확하기 위해서는 퇴비만으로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화학비료가 필요한데 어떤 성분의 비료를 더 추가해 줘야 되는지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퇴비 같은 경우에는 300평 기준으로 했을 때 2500kg에서 3500kg 정도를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 부분도 농진청 자료에 의해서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보통 평당으로 따졌을 경우에는 10kg 정도를 넣어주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20kg짜리 퇴비를 반포 정도 넣어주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화학비료를 넣지 않고 보통 감자를 재배했기 때문에 평당 10kg을 넣어주기보다는 15kg 정도 조금 많이 넣고서 감자밭을 만들어주는 편이었어요. 그렇게 하게 되면 조금 더 큰 감자를 수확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유기농 재배를 목적으로 하고 있고 그리고 화학비료는 최대한 쓰지 않겠어 라고 한다면 이렇게 퇴비양을 조금 더 추가해 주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화학비료 말고 또 이것을 넣어줄 수가 있는데요. 유기농 재배를 진행하고 계신다라고 한다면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가지고 어떤 재료를 더 추가해 줘야 되는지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화학비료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어머니께서 추천해 주신 화학비료는 복합비료와 칼슘 그리고 붕소비료였습니다. 보통 어떤 작물을 재배하더라도 복합비료, 질소, 인산, 가리 성분이 들어간 복합비료는 작물을 심기 일주일 전쯤에 넣어주기 마련인데요. 감자 또한 이와 같은 방식으로 복합비료를 추가해 주시게 되면 좀 더 큰 감자를 수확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한 가지를 더 추가해 주면 좋은데요. 바로 칼슘 영양제입니다. 칼슘은 덩이 줄기 작물인 감자의 크기를 크게 해주고요. 그리고 단단함도 증가시켜서 무게도 증가시켜줍니다. 이뿐만 아니라 저장성도 향상시켜주게 되고요. 보통 감자를 수확하게 되면 감자 속이 비거나 갈변하는 등의 생리장애가 발생하기도 하는데요. 이런 장애들은 보통 칼슘이 결핍돼 가지고 일어나는 장애이기 때문에 이렇게 감자밭을 만들 때 이 칼슘제를 보충해 주게 되면 큼직하고 단단한 감자는 물론이고 저항성도 향상시킬 수가 있고요. 그리고 생리장애 예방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붕소인데요. 붕소는 칼슘의 흡수와 이동을 돕는 역할을 하고 칼슘이 효율적으로 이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미량요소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흙에 섞어서 아주 소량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제가 어머님한테 이런 질문을 했는데요. 전문 농가의 경우에는 요소, 칼슘, 붕소 이렇게 단일 영양소를 구입해서 뿌려줄 수 있지만 소량으로 감자를 재배하는 경우라고 한다면 이렇게 단일로 포장된 비료를 구입해서 밑거름으로 활용하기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런데 이와 같은 걱정을 전혀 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전문 농가라고 한다면 복합비료와 함께 부족할 수 있는 질산칼슘과 그리고 붕소를 넣어줄 수 있지만 이렇게 칼슘이나 붕소비료를 구입해서 뿌려줄 것이 아니라 복합비료 내에 칼슘과 붕소가 포함된 복합비료가 있으니까 이와 같은 복합비료를 구입해서 사용하라고 하시더라고요. 물론 이와 같은 비료 같은 경우에는 감자만이 아닌 다양한 작물에 활용할 것을 고려해서 감자 재배만을 봤을 때에는 조금은 부족할 수 있지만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으니까 이와 같은 방법을 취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이와 반대로 텃밭 면적이 좀 넓다라고 한다면 전용 칼슘제를 구입해서 복합비료와 섞어서 사용해 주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토양산도를 5.2에서 6.2 범위로 맞출 수 있는 석회고토와 그리고 칼슘과 붕소화학 비료를 대처할 수 있는 친환경 재료가 있는데요. 이 부분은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릴 거고요. 다섯 번째로 큰 감자 수확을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있는데요. 바로 물주기입니다. 물주기 같은 경우에는 감자 재배 과정에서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따로 나눠 가지고 설명드릴까 했는데요. 감자 밭에 대한 이야기이고 그리고 밑거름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이 물주기를 빼놓을 수 없겠더라고요. 말 그대로 이렇게 밑거름을 충분히 넣고 밭을 만들었다 하더라도 물주기를 등한시하게 되면 전혀 효과를 볼 수가 없게 되거든요. 특히나 감자가 비대해지는 시기, 보통 감자는 큼직하게 컸을 때는 영양분을 많이 필요로 하지 않지만 감자가 커가는 중간에는 영양소를 정말 많이 필요로 하거든요. 이때 밑거름을 아무리 많이 넣었다 하더라도 물이 없다라고 한다면 덩이줄기가 빨아들일 수가 없기 때문에 꼭 적기에 물주기를 실시해 주셔야 됩니다. 그 시기가 보통 5월달인데요. 이렇게 감자 재배 과정에서 물주기를 강조하는 이유라고 한다면 보통 5월달 하게 되면 봄가뭄으로 전국적으로 비가 많이 오지 않는 그런 달이거든요. 그런데 이 5월달이 감자가 비대해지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영양분을 가장 많이 필요로 하는 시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5월달에 비 소식이 없다면 꼭 감자밭에 물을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보통 감자는 90일에서 100일 정도의 조금은 짧은 재배 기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밑거름만은 가지고선 말 그대로 웃거름을 주지 않고선 키우는 그런 작물 중에 하나인데요. 혹시라도 밑거름을 많이 주지 못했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5월달에 물을 주면서 웃거름을 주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인데요. 저희 경우에는 중간중간 구멍을 뚫어가지고 화학비료를 넣기보다는 직접 만든 액비를 물과 함께 희석해가지고 물을 주면서 함께 주는 편입니다. 마지막으로 산성화된 토양을 중성화시켜주고 토양을 개량시켜줄 수 있는 재료, 그리고 칼슘과 붕소가 함유되어 있는 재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릴까 하는데요. 바로 나무째입니다. 나무째에는 칼슘뿐만 아니라 마그네슘, 인산, 규리철, 아연, 망간, 구리 이렇게 다양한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는 것이 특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화학비료인 질산칼슘 비료를 사용하지 않고 감자를 정말 큼직하게 키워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감자밭을 만들 때 나무째를 한번 넣어보세요. 그러면 토양이 개량되는 것은 물론이고 부족한 칼슘을 보충해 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큰 감자 수확을 위한 감자밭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렸어요. 사실 칼슘제를 대신할 수 있는 나무째라는 아주 친환경적인 재료가 있긴 하지만 구하기가 좀 어려운 것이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판매 목적이거나 또는 나눔을 진행할 목적이고 큰 감자 수확을 목적으로 한다면 칼슘 영양제를 좀 더 추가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단일 포장된 영양제 구입이 조금 부담스럽다라고 한다면 복합비료를 구입하실 때 칼슘과 붕소 그리고 다양한 미량요소가 포함된 복합비료를 구입해서 활용해 주시게 되면 좀 더 큼직한 감자 수확을 하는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